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울산 진하 한양립스 그랑블루에 나왔어요. 맞죠?
네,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바로 아파트잖아요.
네, 지금 공사 진행하는 거 보이시죠?
예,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 있네요.
네, 10m.
10초 거리.
네네.
자빠지면 그냥 해수욕장.
<laughs> 네, 맞습니다.
공사 열심히 하는 이 아파트 몇 세대입니까?
528세대입니다. 35층, 최고층 35층 건물이에요.
입주가 언제예요?
입주는 2028년 9월입니다.
74랑 84 분양가 말해주세요.
74는 간단하게 3억 초반부터 3억 후반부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84는 4억 초반부터 4억 후반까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당 1100만원대.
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은요, 정액제 2천만 원 또는 84제곱미터만 5%를 받고 있어요.
네.
50세대만 한정으로 저희가 계약 축하금을 드립니다. 중도금 이자도 다 무이자.
무이자고 확장비.
발코니 확장비랑 에어컨도 물론 50세대 안에 들어오시면 다 무상 제공으로 해드립니다.
조건이 되게 좋네요.
네, 해변 일선의 아파트인데요.
네.
평당 가격이 1,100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
1100만원.
네.
<laughs>
그리고 제가 W라든지 LCT라든지 송도라든지 전부 다 아파트를 했었거든요.
네.
다 큰 평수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중소형 평형이라는 거예요. 해변의 아파트를 하나 가지는 거예요.
괜찮네요.
네, 거기다가 조건까지 이렇게 50세대 들어오시면 조건까지 좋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하셔서 일단 설명 한번 들어보세요. 단순 변심으로 해서 이거 등기까지는 못 가겠다 하는 개인적인 사정이라도 상관없이 무조건 저희가 환불 처리해드립니다.
예.
함수정 팀장을 찾아서 설명 들으시고 마음에 드셔서 계약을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84C 몇 평이에요?
34평입니다.
볼까요?
네, 양 사이드로 다 신발장이죠. 이렇게.
양쪽이 다 신발장, 공용욕실 들어오자마자 욕조가 이쪽에 있네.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방.
자, 자녀 첫 번째 방입니다. 서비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작은 방도 다른 아파트, 타 아파트에 비해서 넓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일체형이네.
옷장이 1층 숨어 있죠. 9자짜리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에어컨도 무상.
네, 네, 무상이죠.
좋아요.
여기 아니에요.
아, 또 있네.
저희가 히든이 너무 많아요.
와.
숨어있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거를 우리 주부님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네. 와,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 개방감 진짜 좋네요.
거실이 너무 좋죠.
이게 한 뼘이 이만큼 넓어요. 딴 데 84보다.
서비스 면적이 타 아파트들에 비해서 서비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40평대 느낌이 나요.
그렇죠. 바로 바다뷰죠.
바다 얼마나 걸립니까, 여기서?
10m입니다.
저층에서 점프하면 바로 앞에 바닷가. 집에서 비누칠하고 점프해가지고 바로 이어서 샤워해도 되는. 그럴 사람은 없겠지만 그만큼 가깝다는 거죠.
그렇죠. 명선교랑 명선도가 앞에 섬이 조그만 게 있고요. 야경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여기 이제 주방.
주방.
주방도 상판 엄청 기네.
네.
타워형인데.
이렇게 넓어요.
예.
다용도실이고 저 안쪽으로는 실외기실.
좋아요. 여기는 이제 자녀방.
자녀방 두 번째 방인데요.
예.
앞에 바다 보여요.
근데 넓어 또.
너무 멋지죠?
예.
양창이에요.
양창에다가 방도 넓고.
양창의 방도 넓어요. 서비스 공간 보이시죠? 너무 넓은 거.
예.
이게 저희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바다를 품고 있죠.
와.
너무나 아름다워요.
여기도 이제 저층이면 점프하면 바로 바닷가.
<laughs> 네.
해수욕장을 품고 있네 그냥.
그냥 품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아요. 발코니도 넓고.
발코니 굉장히 넓어서 티테이블 놓고 야경이 아름다워서 와인을 즐기실 수도 있죠.
한양건설을 처음 찍는데 너무 좋아요.
그러시죠.
넓어요, 넓어.
드레스룸
오, 드레스룸도 크네.
너무 크죠.
예.
요거 무상입니다.
부부 욕실도 넓고. 요 와서 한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네.
함수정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팀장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계약까지 진행하시면 당연히 특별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팀장님하고 계약까지 하면 특별한 혜택이 있다는 말이네요.
네네.
함수정 팀장님.
네, 함수정 팀장입니다.
좋아요.